일곱, 여덟. 요거 하면서 산토끼 할 수 있어요? 한 번 더 연습하고 그럼 오른손부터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틀리니까 한 번 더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산토끼 노래에 맞춰서 천천히 해볼게요. 시작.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, 깡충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. 잘했어요, 잘했어요, 잘했어요.
노래가 되네.
안 틀렸죠?
틀렸어요.
틀렸어?
네.
틀렸어?
안 틀렸어요.
그래, 한 번 틀렸어. 그럼 한 번만 더 해. 요번엔 따르릉 따르릉 자전거 시작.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. 자전거가 나갑니다. 따르르르릉. 저기 가는 저 노인 꼬부랑 노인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. 안 틀렸어, 안 틀렸어.